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초등학교 육 학년인 둘째 자녀가 수학 공부하는 방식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둘째 자녀가 주로 애용하는 그 자습실이고요. 칠판에 보면, 어, 지금, 어, 일 학년 이 학기 거에 나와 있는 공식들을 자기가 문제 풀 때마다 불편하니까 이렇게 좀 정리를 해놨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자리가 이제 둘째 자녀가 주로 쓰는 전용 책상인데요. 강아지, 어, 사진을 붙여놨고요. 현재 진도는 중학교 일 학년 일 학기 교과서하고 숨바꿈을 끝내고 일 학년 일 학기 일품을, 어, 주말에 집에서 하고 있고요. 그 다음 평일에는 학원에서 일 학년 이 학기 교과서를 끝내고 일 학년 이 학기 숨바꿈을 하고 있습니다. 둘째 자녀 같은 경우는, 어, 유형별 문제집인 센수학이나 알피엠은 시키지 않고 있습니다. 초등학교 때도 디딤돌 기본하고 최상위 이렇게 갔고요. 그 둘째 자녀가 쓰는 노트인데요. 뒷장에는 지금 본인이 교과서를 보면서 개념 정리를 한 그러한 내용들을, 어, 적어놨습니다. 어, 개념 필사 단계를 좀 넘어서, 어, 이제는 자기가 필요한 것만 쭉 적는 형태로 이렇게 개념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필요한 것만 적어서 좀 양이, 아, 많지는 않죠. 교과서에서 자기가 필요한 거 내용을 굉장히 요약을 해놨죠. 몇 페이지 안 됩니다. 여기가 상대도수, 도수분포표니까, 어, 처음에 연습을 시킬 때는 필사를 시켜가지고 그대로 이제 베껴서 썼는데요. 요게 이제 좀 숙달이 되니까 이렇게 이제 중학교 일 학년 이 학기에 있는 교과서를 대략 세 장 정도로 요약을 정리해서 개념을 정리해 놨고요. 앞부분은 문제를 풀 때 이렇게 이제 좀 식을 세워서 본인이 푸는 거를 선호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네 칸으로 되어 있는 노트에다가 이런 식으로 식을 세워서 문제를 풀고 있습니다. 이렇게 풀고 있죠. 음. 자, 그 개념 설명이나 그런 거는 제가 이제 초등학교 때부터, 어, 해주지 않고 그렇게 습관을 들였기 때문에 본인이 이제 교과서 개념을 읽고 숨바꿈을 푸는 그런 단계로 이렇게 풀고 있습니다. 둘째 자녀 같은 경우는 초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제가 트레이닝, 수학 공부하는 방법 트레이닝을 시키고 디딤돌 기본하고 최상위 두건 구조, 거기다 사고력 수학 이렇게만 시키면서 공부를, 어, 시켜온 거죠. 그래서 지금은 거의 터치를 안 하고 본인에게 이제 많이 맡기고 채점까지 맡기고 있습니다. 독서를 좋아하다 보니까 숨바꿈 책이랑 이렇게 호흡이 좀 잘 맞습니다. 그래서 책에 있는 내용들을 읽는 것도 흥미로워 하고요. 지금 수학 공부는, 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두 시간 삼십 분씩 학원에서 시간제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일요일 날 오전에 일 학년 일 학기 일품을 집에서 좀 복습용으로 중학교 일 학년인 언니랑 같이 협력하면서 풀고 있습니다. 일 학년 이 학기 같은 경우는 초등학교 육 학년 이 학기랑 상당히 유사하기 때문에 정답률이 좀 높습니다. 이게 좀 별로 어려워하지 않았고요. 쉽게 쉽게 가고 있죠. 이게 정답 거의 다 맞았네요. 거의 다 지금 이게 나가, 아, 지금 요 정도 하고 있네요. 요 정도. 요 정도니까 입체도형 쪽 하고 있네요, 지금. 그래서 여기까지 이렇게 끝냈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둘째 같은 경우는 선행 부분은 교과서하고 숨바꿈으로 진도를 나가고요. 선행심화 같은 경우는 일품으로 이렇게 나가서 세공구조, 교과서, 숨바꿈, 일품, 세공구조로 이렇게 선행을 나가고, 어, 현행 때 복습용으로는 어, 블랙라벨이나 A급 정도를 지금 시키려고, 어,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둘째의 경우는 이제 언어 능력, 그리고 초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자기 주도적으로 시키는 그런 습관, 이런 것들이 잘 맞아 떨어져 가지고 제가 딱 원하는 형태로 터치할 것도 없고 관리할 것도 없고 질문 같은 거 받아줄 것도 거의 없죠. 요새는 질문도 많이 안 하는데요. 어, 그렇게 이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셋째 같은 경우도 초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제가 똑같은 방식으로 공부를 시켰고, 독서 부분이 좀 차이가 났었는데 독서 논술학원을 다니면서 일주일에 한 권씩은 좀 책을 읽고 있기 때문에 셋째 같은 경우도 조금 성장을 하면 우리 둘째와 같이 그렇게 좀 속도도 붙고 수학도 어느 정도 혼자서 해결하는 그런 상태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육 학년인 둘째 같은 경우는 앞으로 수학학습 로드맵이 어, 여름방학까지는 숨바꿈을 어, 충분히 끝낼 것 같고요. 숨바꿈이 끝나면 역시 이 학년 일 학기 교과서하고 숨바꿈 형태로 진도는 계속 나가고 일품을 복습해 나가면서 따라붙는 형태로 세공구조로 진도를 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세공구조로 진도를 쭉 빼고 현행이 됐을 때는 블랙라벨이나 A급 중에 한 권 정도로 심화 복습을 시키면서 진도를 나가면 제가 예상하는 어떤 진도 같은 경우는 내년 중학교 일 학년 이 학기 되는 시점에는 고일 과정이 아마 나갈 것 같습니다. 자기주도적으로 개념을 혼자서 스스로 이해하면서 중학교 과정을 끝냈기 때문에 아마 고일 과정도 속도가 굉장히 빠를 거로 예상이 됩니다. 자, 중학교 일 학년 한 이 학기 시점에 고일 진도가 들어가고 둘째의 경우는 중학교 과정을 혼자서 개념을 읽고 거의 해결을 해왔기 때문에 고일 진도 학습도 굉장히 빠를 걸로 예상이 되고요. 고일 과정부터는 아마 제가 개념 설명을 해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진도가 원활하게 아마 나갈 것 같고, 어, 중삼 겨울방학까지는 수원, 수투, 즉 고이 과정까지는 충분히 한 세 바퀴 이상 복습을 하고 고등과정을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내신을 따는데 굉장히 유리한 심화도 되고 선행도 된 그런 상태의 로드맵이 완성이 되겠죠. 자기주도 학습 사 년차에 올라서 있는 둘째 딸의 커리큘럼과 학습 상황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